자, 오늘은 어, 미적분에서 삼각함수의 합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사실 좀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좀 잘 좀 오늘 집중해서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일단 삼각함수의 합성은 어, a sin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 얘를 하나의 사인 또는 하나의 코사인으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바꿔서 좋은 점이 뭐냐면 바로 요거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최대 최소. 일단 첫 번째 목적은. 자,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반드시 요 각이 같아야 됩니다. 요게. 그래야지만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요게 키포인트예요. 일단 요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여기 먼저 a sin 세타 플러스 b 코사인 세타가 있는데 이거를 사인으로 바꿀 겁니다. 사인으로. 근데 어떻게 바꾸느냐? 요 앞에 있는 요 앞에 있는 a하고 b라고 하는 요 계수들 있죠? 이거를 제가 a, b라고 하는 좌표로 잡을 거예요. 이렇게 a, b. 자, 그럼 a, b로 잡아서 잡아 놓으면 원점서부터 요 길이가 있죠? 요 길이. 요걸 r이라고 그럴 거예요. r. 그래서 r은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a라고 하는 요 좌표, 요 길이는 r 곱하기 코사인 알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b, b라고, 요게 b죠. 요게 b. 그럼 요거는 r 곱하기 사인 알파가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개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a 사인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가 있는데 이 a 자리에다 이걸 집어넣어요. r의 코사인 알파 사인 세타 더하기 b 자리에 또 이걸 쓸 거예요. 사인, r 사인 알파 코사인 세타. 자, 여기서 똑같이 뭐가 있어요? r이라는 게 존재하죠. 자, 그럼 r을 빼냅니다. 이렇게. 그 다음 나머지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보통 어, 사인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사인을 먼저 쓸게요. 이렇게 신코를 해야 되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알파 더하기 똑같이 코사인 세타 사인 알파. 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해놨더니 요게 바로 뭔가요? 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 r이라고 하는 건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의 <clears throat> 사인으로 바꿔놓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 바로 요겁니다. 중요한 게. 요거 요거.
요 관계를 반드시 적어놔야 돼요. 왜냐? 이 알파에 대한 정보 요게 있어야 되거든. 근데 하나만 갖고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사인 알파가 뭐 이분의 일이다? 그럼 이 알파가 뭐 일 사분면 각인지 이 사분면 각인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정보를 두 개를 다 써놓으면 아, 이거를 만족하는 알파는 딱 하나가 결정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A, B가 요 A하고 B는 일 사분면이 아니어도 돼요. 뭐 이, 이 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어디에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해되시겠죠? 자, 이번에는 코사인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 지금 아까 A 사인 세타 플러스 B 코사인 세타 이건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번엔 제가 B, A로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X좌표에 B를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B, A가 될 거고 여기가 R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R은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X좌표 B는 R 곱하기 코사인 베타가 됩니다. 그죠? 또 마찬가지로 A는 R 곱하기 사인 베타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더 써볼게요. A 사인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 자, A 자리에 요거 들어갈게요. R에 사인 베타 사인 세타 더하기 B 자리에다가 R에 코사인 베타에 코사인 세타. 자, 그럼 아까 뭐라 했죠? 요 R이 똑같이 있네요. 자, R을 뽑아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신, 신, 코코 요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 코사인으로 바꿀 거니까 코사인 먼저 쓰면서 코사인 세타, 코사인 베타 더하기 마찬가지로 사인 세타, 사인 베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정리해 놓은 요게 뭐죠? 코사인의 세타 마이너스 베타죠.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일 때 플러스가 되니까. 그리고 R이라고 하는 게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합성이. 이렇게 아까 보셨듯이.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라고요? 바로 요 베타에 대한 정보. 다시 말해서 코사인은 R분의 B, R분의, 여기 R이라 했죠? 여기 R, R분의 B. 사인 베타는 R분의 A. 요 두 개를 반드시 적어줘야 돼요. 아, 물론 단순하게 문제가 뭐 최대 최소값만 바로 구하는 거다, 이런 거면 사실 구할 필요는 없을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안 그러면 이 에이비가 우리가 알 수 있는 숫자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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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 일이다? 아, 그럼 베타는 사분의 파이. 이렇게 바로 나올 경우에는 굳이 이거 안 적고 바로 이 베타를 그냥 특수각을 쓰면 돼요. 근데 이게 특수각이 아닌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죠? 이 특수각이 아닌 경우는 이걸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이렇게. 자, 다음에 오시죠. 자, 그래서 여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식을 이렇게 사인으로 바꾸든지 코사인으로 한번 바꾸시오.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가 자, 일, 일 번에 사인 플러스 코사인 세타예요. 자, 이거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사인 세타 더하기 자, 코사인 세타. 여기가 지금 일 콤마 일인 거죠. 요 앞에가. 이해되죠? 그 일 콤마 일이니까 뭐 좌표 평면에 굳이 잡자면 여기가 일 콤마 일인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그럼 여기가 지금 뭐냐면 사분의 파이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물론 요걸 이제 세타로 쓰기로 한 거니까. 그 다음에 r이 얼마냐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요거를. 자, 한번 바꿔볼게요. 루트 이를 확 빼버려. 자, 빼버리면 루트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루트 이에 이제 우리가 이 루트 이분의 일을 이 루트 이분의 일을 내가 이 전체를 사인으로 바꿀 것이냐 코사인으로 바꿀 것이냐 이거거든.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걸 사인으로 바꾸겠다. 사인으로 바꾸려면 얘를 코사인 알파로 해야 되고 얘를 사인 알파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얘를 코사인 알파. 그럼 코사인 알파니까 사인 세타에 코사인 사분의 파이 더하기 또 마찬가지로 코사인 세타에 사인 사분의 파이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럼 루트 이에 얘가 뭐예요? 요거, 얘가, 요게 사인에 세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아, 그런데 아, 난 싫다. 나는 얘를 사인으로 하겠다. 이렇게. 그리고 나는 얘를 코사인으로 하겠다. 그죠? 그럼 뭐 마찬가지로 또 어떻게 돼? 자, 바꿔봅시다. 요, 요걸로 해서 바꿔봅시다. 그럼 루트 이에 사인 세타에 여기가 어떻게 돼요? 사인 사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세타에 코사인 사분의 파이. 자, 그러면 얘가 뭐야, 얘가? 코, 코신, 신. 코사인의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사인으로 바꿨을 때 얘고 코사인으로 바꿨을 때 얘가 돼버리는 거야. 실제 전개를 해본. 이해되시겠죠? 자, 이번에 이 번 한번 해봅시다. 이 번. 이번에 뭐냐? 마이너스 사인 세타 더하기 루트 삼의 코사인 세타. 이거 아까 일 번은 일, 일이라서, 일 콤마 일이라서 좀 쉬웠잖아. 자, 이거를 내가 지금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R이 얼마냐면, 그죠? 루트에 일 플러스 삼이니까 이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럼 내가 이걸 이를 확 뽑아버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에 코사인 세타. 내가 이렇게 뽑는 이유는 뭐냐면 얘가 지금 딱 봐도 특수각이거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 해놓은 거예요. 뭐 이렇게 그래프 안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사인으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얘가 어, 뭐가 되냐면 코사인 알파가 돼야 되고 얘가 사인 알파가 돼야 돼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사인 알파가 이분의 루트 삼이래. 그럼 양수잖아. 그럼 일사분면 또는 이사분면이겠죠? 근데 동시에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 아, 그럼 코사인이 음수가 나왔으니까 뭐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아, 알파는 이사분면이구나. 그죠? 그럼 이사분면이면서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게 뭐예요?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거. 육십 도, 삼분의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알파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저 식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에 이에 사인 세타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코사인 세타에 사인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가 뭐라고? 사인의 세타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꾸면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 특수각인 경우 여기 지금 사실은 이제 그냥 바로 보시면 요 앞에가 일, 일, 마이너스 일, 루트 삼 이걸 보고 아, 얘가 이제 특수각이구나를 좀 알아채셔야 돼. 이거는. 자, 그럼 요번에는 좀 일반적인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y는 삼 sin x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일의 최대값, 최소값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 자, y는 삼에 sin x 마이너스 이에, 왜냐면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각이 틀린데 전개를 해야 되겠죠? 코사인 전개. 그러면 자, 코사인 x 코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그죠? sin x sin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일. 자, 그런데 요거 지금 특수각이죠? 코사인 육분의 파이, 사인 육분의 파이. 요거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삼. 이거 바로 나와야죠. 얘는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랬더니 삼 sin x 요거랑 이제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루트 삼의 코사인 x 또 요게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일의 sin x 플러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먼저 정리를 좀 합시다. 이 sin x 마이너스 루트 삼의 코사인 x 플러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랬더니 보시다시피 요 놈은 특수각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하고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안 되죠. 당연히. 그죠? 아니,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거를 어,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바꾸는 겁니다. 크기가 어떻게 돼요? 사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사인에, 그죠? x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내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게 된 거야. 이렇게 대충은 머릿속에 감이 와요. 이렇게 여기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각은 여기서 이렇게 사사분면 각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근데 여기서는 뭐 굳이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고 루트 칠에 사인의 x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 해서 당연히 요거를 알았으니까 최대값 얼마? 루트 칠 플러스 일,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루트 칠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따라서 엠엔을 곱해라. 자, 그럼 우리가 합차 공식이니까 약간 한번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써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합차 공식. 자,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니까 이렇게 곱한 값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최대 최소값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만 좀 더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sin x 플러스 루트 삼 코사인 x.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일, 루트 삼이에요. 그럼 바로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일사분면이죠. 일사분면. 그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크기가 r이 어떻게 되냐면 루트의 일 플러스 삼이니까 이가 나옵니다. 자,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 이 뽑아내요. 그럼 다시 이분의 일에 sin x에 이분의 루트 삼에 코사인 x 됩니다. 자, 그럼 일 차적으로 제가 이거를 사인으로 바꿀 거예요. 사인으로. 자, 그럼 사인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 코사인 알파가 돼야 되고 얘가 사인 알파가 돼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요. 머릿속에서 해야 돼. 이거는 뭐 안 되면 이렇게 쓰면 되지만 이렇게 뭐 쓰, 쓰면 되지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바, 빨리 안 될 땐 빨리 이렇게 쓰면 되고 그냥 웬만하면 빨리 되기를 가, 부탁드려요. 자, 이때 만족하는 거 둘 다 양수, 그 일사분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삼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바꿔보면은 이 곱하기 어, sin x의 코사인 삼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x의 사인 삼분의 파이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따라서 이에 사인의 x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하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제가 여기서 반대로 해볼게요. 자, 이에 이분의 일에 sin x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의 코사인 x. 자, 이건데 제가 이번엔 이거를 사인 베타. 얘가 코사인 베타. 자, 그럼 머릿속에 잘 봐봐요. 사인 베타 이분의 일, 코사인 베타 이분의 루트 삼. 자, 둘 다 양수니까 일 사분면 이해되죠? 자, 따라서 베타가 뭐라고? 베타가 뭐라고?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 정도는 이제 뭐 빨리빨리 해야죠. 그럼 이에 이제 어떻게 돼요? 사인 x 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x 코사인 육분의 파이. 따라서 요거 다 계산한 게 코코신신이니까 코사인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의 이 이렇게 된 거예요. 정리하면 하나로 합성하면 얘랑 얘랑 실제 전개하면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특수각이 아닌 경우 한번 해볼게요. 특수각이 아닌 경우는 반드시 그거에 대한 정보를 써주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이렇게 그림이 있고 좌표가 있고 여기 삼, 마이너스 사에 대한 점이 좌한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동경, 우리가 다시 잡고자 하는 각은 이게 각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럼 일단 여기서 R은 당연히 오겠죠? 뭐 말 안 해도 루트의 구, 어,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삼 사인 x 마이너스 사 코사인 x. 자, 크기가 오입니다. 그죠? 그럼 바로 써요. 이제 어차피 특수각도 아니니까. 그죠? 자, 플러스 알파. 됐죠? 그럼 우리 그 다음 뭘 쓰라고? 알파에 대한 정보를 쓰면 됩니다. 정보. 자, 그럼 여기서 하는 거예요. 단 사인 알파는 코사인 알파는. 자, 근데 뭐 부호고 나발이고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왜? 아니, 알파가 사사분면인데 사인은 당연히 음수겠지. 그잖아요? 그러면 사인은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이거분의 이거. 그럼 어떻게 돼? 오분의 사. 코사인은 코사인은 이거분의 요거잖아요. 그럼 양수니까 오분의 삼. 이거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정보를. 자, 그런데 아, 싫다. 나는 이 삼 사인 x 마이너스 사 코사인 x를 오에 코사인으로 적겠다. 적으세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는 뭐 하면 된다? 아, 얘 정보만 써주면 돼. 정보만. 단 이렇게 해갖고. 이해되죠? 그럼 얘는 또 좌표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얘 좌표는 얘가 x좌표 마이너스 사 콤마 삼, 마이너스 사 콤마 삼 해서 이게 자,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각이 몇 사분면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사분면이에요. 이 사분면. 그잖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정보를 써준 거 이렇게 딱 합성시켜 놓고 어떻게 사인 베타는 코사인 베타는 자, 이렇게 써줬어요. 그럼 당연히 이, 삼면이니까 얘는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겠지. 그럼 사인은 자, 요 오분의 어떻게 돼요? 오분의 삼이 되겠죠? 오분의 삼. 자, 코사인 어떻게? 요거분의 요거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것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만, 요거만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됐든지 만약에 뭐 특수각이다. 그럼 바로 각을 구하시면 되고, 특수각이 아니다. 그럼 이 정보만 다시 정확하게 어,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 삼각함수 합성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정확하게 공부하셔서 숙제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감사합니다.